꼬냥툰 구독.
노란색 기둥을 세워야 해.
이것도 있어.
다음은 분홍색을 찾아야. 어? 블록들이 다 쓰러지. 뭐, 뭐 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저는 여섯 살 김분홍입니다. 저는 초록유치원 새싹반인데요. 나는 꼬냥이야. 꼬냥아, 너는 왜 혼자 놀아? 친구들이 안 놀아줘. 슬퍼하지 마. 내가 있잖아. 저는 유치원에서 왕따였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오늘은 미미네 파티를 갈 거야.
나도 가도 될까?
어?
안녕, 나는 김푸푸야. 같이 인형놀이 해도 돼?
응, 안녕 푸푸야. 저에게 처음으로 친구가 생겼어요. 전 저를 챙겨주는 친구인 푸푸에게 고마웠는데요. 엄마, 엄마!
분홍이 오늘은 유치원에서 재밌었어?
나 친구 생겼어.
정말?
응, 이름은 김푸푸인데 같이 인형놀이도 했어.
우리 분홍이 좋은 친구 생겼네.
엄마에게도 제 친구 푸푸를 자랑했어요. 전 푸푸 덕분에 유치원 가는 날이 기다려졌는데요. 오늘은 블록놀이 할래?
그래.
전 푸푸랑 같이 블록을 쌓으며 놀고 있었어요. 노란색 기둥을 세워야 해.
이것도 있어.
다음은 분홍색을 찾아야. 어? 블록들이 다 쓰러지. 뭐, 뭐 하는 거야?
이게 무슨 냄새야?
선생님이 달려와 상황을 살폈죠. 그리고 친구에게 주의를 줬지만
내가 잘못한 거 아니에요.
친구는 아무렇지 않은지 넘어가는 거였어요. 결국 선생님은 친구 부모님에게 이 일을 알렸는데요.
음, 저희 집에서는 안 그러는데 유치원 선생님이면 알아서 관리해줘야 하는 거 아닌가요?
오히려 친구 엄마는 무신경하셨고 배변 훈련을 전혀 안 시키는 거였죠. 선생님은 어쩔 수 없이 친구의 습관을 고쳐주려고 노력하셨어요. 저 역시 나아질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늘색 꽃을 그릴 거야.
으, 으, 으.
푸푸야, 왜 그래? 푸, 푸푸야! 푸푸는 또다시 자리에서 소변을 보는 거였어요. 결국 선생님이 달려와 치우셨고 친구는 고쳐지지 않는 것 같았죠.
분홍아, 무슨 일 있어?
엄마, 실은 친구 때문에 고민이에요.
왜? 친구랑 싸웠어?
그게 아니라 친구가... 전 엄마에게 친구의 이야기를 털어놓았어요.
분홍이는 친구를 어떻게 해주고 싶어?
전 친구가 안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럼 우리 분홍이가 친구를 도와주는 건 어때?
네, 좋아요. 그렇게 전 친구의 습관을 고쳐주기로 마음먹었죠. 다음 날, 푸푸야, 우리 재밌는 놀이 할까?
응.
앞으로 응가나 쉬아가 마려울 땐 여기로 오는 거야.
응, 응.
그리고 이렇게 앉아서 쉬하기.
그래.
내가 먼저 시작할게. 전 친구에게 차근차근 설명해 주었어요. 그리고 친구와 노는 중에도 잠깐! 화장실 놀이하자! 매일 친구에게 화장실 가는 법을 알려주었죠. 그리고
어, 나 시야 마려운데 화장실 갔다 올게.
친구는 마침내 습관을 고쳐나갔죠. 선생님 역시 기특하게 생각하시고 저에게 도움상까지 주셨는데요.
푸푸 어머님, 푸푸가 이제 화장실 습관을 고치긴 했는데 앞으로 어머니께서 신경 써주셔야 해요.
맞아요. 집에서 여전히 배변 훈련이 안 되면 무용지물이니까요.
조금만 노력해주시면 어떨까요?
아, 네, 잘 교육해 볼게요.
그 이후 부모님들은 푸푸 엄마에게 따로 얘기했고 푸푸 부모님께서도 고쳐나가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지금은 푸푸와 둘 다 없는 단짝이 되었는데요. 앞으로도 어려움을 겪는 친구가 있다면 주저하지 않고 도와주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럼 제 이야기는 여기서 끝! 감사합니다.
아, 오늘 개 덥지 않냐? 레알 겨터파크 개장할 듯.
으, 곧 패딩 입어야 할 각이네.
허약아, 이거 너 저번에 빌려준 공책인데. 헉? 야, 괜찮아? 안녕하세요. 저희 반의 체력 스탯이 일인 심허약이라는 친구가 있는데요. 허약이는 태풍이 온다고 하면 신변을 걱정해야 할 정도로 비실비실한 아이였습니다. 야야, 니네 강정 먹을래? 미친, 이걸 왜 갖고 옴? 우리 할머니가 줘서. 허약아, 너도 먹을래?
아니, 나는 이빨이 안 좋아서 너네 많이 먹어.
허약이는 저희 할머니가 잘 드시는 강정조차도 딱딱하다며 먹지 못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아, 사람 존내 많아. 빨리 집 가서 꼬냥툰이나 봐야지. 허약아, 괜찮아?
아유, 학생, 여기 앉아. 네, 학생이 나보다 더 홀룩하게 생겼어. 네.
허약이는 괜찮다고 버텼지만 할머니는 기어코 자리를 양보해 주셨죠. 어휴, 훈훈하네요. 그러게요. 이러이러해서 고조선이 만들어졌고. 거기 자는 애 깨워. 야, 일어나. 야. 뭐, 뭔 소리야? 아! 죽, 죽은 거야? 내가 죽인 건가?
아직 살아있어.
허약이는 그 이후로 전치 사 주를 받고 알아야 했습니다. 보다 못한 저희는 허약이를 위해 같이 주말 운동을 시작했는데요. 허약아, 처음이니까 무리하지 말고 적당히 해. 알았지?
응.
헛둘, 헛둘. 어? 야, 허약이는? 어? 허약아! 이렇게 저희의 노력은 실패로 돌아갔는데요. 허약아, 너 몸은 좀 괜찮아?
와줘서 고마워, 얘들아. <coughs>
빨리 나, 임마.
응, 근데 나 곧 생일이잖아. 소원이 있어.
뭔데? 뭐든 말만 해. 다 들어줄게.
나 니들이랑 트와이스 콘서트 가고 싶어. <coughs>
뭐? 잘못 들은 건가 싶어 허약이를 쳐다봤는데 허약이는 덜덜 떨리는 손으로 티티를 만들고 있더라고요. 저희는 그곳이 허약이의 저승길임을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허약하다 못해 개피인 제 친구, 어떡하면 좋을까요?
그래서 내가 어제 깽냥툰 먹방을 봤는데
중, 중딩아, 왜 그래?
누, 누가 좀 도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전 이제 중일이 된 건중딩입니다. 저에겐 친한 친구들이 몇 명 있는데요. 야야, 꼬냥툰 존재미지 않냐?
나는 깽냥툰이 최고!
난 코로나 좀비. 이것 때문에 일요일만 기다려.
그 중에서 남사친인 박응급이라는 애가 있는데요. 얘가 좀 특이한 부분이 있는데
자, 오늘은 심폐소생술에 대해 설명을 할 거예요. 이렇게 가슴 중앙에 손바닥을 갖다 대고 팔의 각도는 구십 도. 하나, 둘, 셋, 넷, 오!
응급이는 이렇게 심폐소생술 같은 응급처치에 관심이 많았어요. 으, 심폐소생술 같은 거 되게 어려워 보이지 않냐?
맞아!
생각보다 쉽던데.
우리가 그런 걸 쓸 일이 있겠어?
혹시 모르지. 알아둬서 나쁠 거 없잖아.
아참, 너네 이번 주말에 시간 돼?
왜?
우리 집 근처에 와플 가게 새로 생겼는데 먹방하러 가자.
콜!
저와 친구들은 그렇게 주말에 만나기로 약속했죠. 그리고 당일날 와플 가게를 갔는데요. 그래서 내가 어제 깽냥툰 먹방을 봤는데 전 와플을 먹으면서 친구들과 수다를 떨었어요. 그런데
중, 중딩아, 왜 그래?
누, 누가 좀 도와주세요.
갑자기 목이 막히고 숨이 안 쉬어지는 거예요.
중딩아!
친구들이 다급하게 불렀지만 저는 곧 눈앞이 깜깜해졌고 의식을 잃었죠. 그리고 음...
중딩아!
여긴...
학생, 정신이 들어요?
헉, 저 죽은 거 아니었나요? 제가 어떻게...
그렇게 될 뻔했죠. 남자친구 아니었으면.
네?
너 쓰러지고 나서 응급이가!
심폐소생술을 해줬어.
뭐? 알고 보니 사건은 이랬습니다. 이, 일단 일일구에 전화했어요.
근데 얘 상태가 급해 보여요. 숨을 안 쉬어요.
어떡해.
얘들아, 비켜봐.
뭐 하려고?
구급차 올 때까지 내가 응급조치를 취해볼게. 걱정 마. 우리 이런 때를 위해서 심폐소생술을 배웠잖아.
그렇게 응급이가 쓰러진 절 심폐소생술 해줬고 덕분에 저는 무사할 수 있었다는 거였습니다. 그런...
남자친구 아니었으면 위험할 뻔했어요. 나중에 꼭 감사 인사해요.
네, 근데 남친 아니에요. 그 후 무사히 태어난 저는 응급이에게 고맙다고 수십 번 말했어요. 네가 날 살렸다고요. 나중에 응급이가 살려준 값으로 비싼 소고기 스테이크 쏘라고 해서 출혈은 좀 있었지만요. 전 지금도 저를 살려준 친구에게 너무 고마워요. 여러분도 나중에 응급상황에서 누군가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되면 어떨까요? 그럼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 상한아, 이러지 마, 제발. 아, 안 돼! 안 돼, 제발! 살려줘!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교를 다니는 박땡땡이라고 합니다. 저한테는 이상한이라고 잠깐 친했던 친구가 있는데요. 그래서 어제 깽냥툰 먹방을 봤는데 아, 상한아, 상한이는 평소에 저한테 집착을 많이 하는 애였어요.
땡땡아, 안...
제가 일 초라도 다른 친구랑 얘기하는 모습을 보이면 싫어했는데요.
야, 박땡땡! 너 나 무시하냐?
뭐?
내가 딴 애들이랑 놀지 말라고 했지!
너도 다른 친구들이랑 놀면 되잖아.
뭐? 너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
이렇게 갑자기 불러내서 화내고 울고 저는 상한이 때문에 하루하루가 힘들었어요. 그래서 결국 이 친구를 피하게 됐는데요.
땡땡아!
제가 피해 다니는 걸 눈치챘는지 상한이는 더 이상 말을 걸어오지 않더라고요. 그 후로 한동안 평화로웠지만 마음 한구석은 걱정되기도 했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카톡.
응? 상한이잖아. 하루는 상한이한테서 카톡이 왔는데요.
우리 끝낼 땐 끝내더라도 마지막으로 얼굴은 보고 끝내자.
카톡 내용은 마지막으로 작별 인사를 하고 싶으니 자기네 집으로 찾아오란 얘기였습니다. 저는 그래서 상한이가 사는 빌라로 찾아가게 됐는데요. 야, 왜 하필 여기서 보자는 거야?
왔어? 비밀스럽게 할 얘기가 있어서.
무슨 얘긴데?
이리로 가까이 와봐. 더 가까이 와.
저는 상한이가 할 말이 있다고 해서 근처까지 갔어요. 그런데 갑자기 상한이가 절 옥상에서 떨어뜨리려고 하더라고요.
야!
저는 너무 당황스러웠지만 안 넘어지려고 버텼는데요. 사, 상한아, 제발 이러지 마!
떨어져! 빨리 떨어지라고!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저는 이대로 죽는 건가 싶었죠. 그때였습니다.
하, 학생, 무슨 일이야?
아저씨, 저 좀 살려주세요! 마침 지나가던 아저씨가 저를 발견하셨고
아! 박땡땡 떨어뜨려야 하는데!
학생, 진정해!
<laughs> 다행히 아저씨 덕분에 저는 무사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곧 상한이는 경찰 조사를 받게 되었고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상한이네 부모님께서 저와 저희 부모님께 죄송하다고 사과하셨죠. 그 후 상한이는 도망치듯 전학을 가게 됐어요. 지금도 그때 일만 생각하면 소름이 돋는데요. 전 두 번 다시 이런 끔찍한 일이 벌어지지 않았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중학교 삼 학년인 김뚜뚜라고 합니다. 전 좀 약하고 마른 체형인데요. 아야, 왜, 왜 그래?
뭐가?
나한테 쓰레기 던졌잖아.
아, 쓰레기통에 던지려다가 빗 맞은 거임. 쏘리.
맞게 던진 것 같은데? 제가 만만하게 생겨서인지 초일 때부터 중일까지 학폭을 당했어요. 보통 언어폭력을 많이 당하는데
김뚜뚜 지나간다. 으, 냄새.
<laughs> 뚜뚜야, 제발 좀 씻고 다니자.
저를 괴롭히는 무리는 크게 두 종류예요. 힘센 남자애들 무리와 풀메를 하고 다니는 여자애들 무리요. 가끔씩 절 도와주는 친구들이 있는데
니네 지금 김뚜뚜한테 학폭하는 거야? 엥? 뚜뚜야, 우리가 너 때렸어?
야, 남 일에 신경 끄고 꺼져.
이렇게 상황을 해결해주진 못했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어, 김뚜뚜잖아.
심심한데 잘 됐다. 저희 학교 근처에 가시덤불이 무성한 곳이 있거든요. 하루는 제가 집에 가던 길이었는데 헉!
에이,
야! 절 괴롭히던 남자애 하나가 가시덤불 쪽으로 밀어버린 거예요. 아, 아파, 아파.
개웃겨!
아! 인간 고슴도치 됐네. 저는 온몸에 가시가 박혀 고통스러웠는데 남자애들은 비웃으면서 사라지더라고요. 그날 집에 가서 하루 종일 가시를 빼느라 고생했습니다. <laughs> 전 그렇게 하루하루를 힘겹게 버텨야만 했죠. 다행히 중이가 되면서부터는 왕따에서 벗어나게 됐어요. 하지만 우, 무서워.
웅성웅성, 웅성웅성.
절 괴롭혔던 애들과 닮은 애들을 보면 손발이 떨리고 숨이 잘 안 쉬어져요. 그렇게 트라우마 때문에 괴로워서 학교에 있는 상담센터에 가게 됐는데요.
음, 내 생각에는 또또가 지금 피해의식이 있는 것 같아.
네?
옛날 일에 대해 좀 더 긍정적으로 생각해보는 건 어떨까?
그, 긍정적으로요? 아, 이렇게 전혀 도움이 안 되더라고요. 그러다가 방학이 되었는데요. 학교 안 가니 살 것 같다. 근데 개학하면 어쩌지? 두려워진 저는 결국 부모님께 상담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래서 지금 넌 학폭을 당하고 있니?
아니요, 지금 괴롭히는 애들 없어요. 그치만
그러면 좀 더 긍정적으로 생각해보면 어떨까?
네?
괴롭히는 애들도 없는데 힘든 건 지금 너가 여전히 학폭을 당하고 있다고 믿기 때문이야. 과거 일은 빨리 떨치고 강해져야지.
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이처럼 주변 어른들께 물어보거나 상담센터를 가도 비슷한 말씀만 반복하세요. 저는 정말 트라우마를 극복하고 원활한 학교 생활을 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지금 상태로 다시 학교에 나가게 된다면 어떻게 해야 할지 정말 모르겠어요. 저와 같은 경험이 있으신 분 있을까요? 한마디라도 괜찮으니 조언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나 이것만 사면 될 것 같아. 다들 골랐어?
응, 얼른 계산하고 엽떡 먹으러 가자.
콜! 가위바위보 지는 사람이 엽떡 쏘기. 난 뻥 안 치고 바위 낼 거야.
아, 그럼 난 가위 낼게.
난 진짜 진짜 바위 낸다니까.
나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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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 낼 거야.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오 학년인 김별당이라고 합니다. 이건 제가 사 학년일 때의 일인데요. 제게 같은 반이었던 박착한 건도둑이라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엔 저희 반에서 인쇄 스티커라는 게 유행했었거든요. 짜잔!
와, 이쁘다! 헉, 이거 꼬냥몰에서 산 거야? 한정판이었던 걸로 아는데.
응, 품절되기 전에 얼른 샀지. 얘들아, 우리 반이랑 옆반이랑 피구 대항전 한다던데 우리도 갈래?
콜! 아, 근데 나 또 얼굴로 공 받는 거 아니겠지?
백퍼 그럴듯. 이참에 방탄 마스크 하나 사. 도둑이는?
아, 난 할 게 좀 있어서 둘이 다녀와.
평소에 피구를 엄청 좋아하던 도둑이가 그날따라 안 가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저랑 착한이랑 피구하러 나가고 있었는데
아, 나 갑자기 배 아픔. 아까 점심 잘못 먹었나 봐.
아, 그럼 우린 그냥 빠지자.
아니야, 너 혼자라도 가.
뭔 소리야. 너 두고 어떻게 가. 내 방패막 아니 친군데.
별땅아.
그렇게 저희 먼저 교실로 돌아왔는데 어?
어, 어, 벌써 끝났어?
아니, 착한이가 배 아프다고 해서 그냥 왔어. 전 도둑이의 태도가 이상했지만 별 신경 안 쓰고 수업을 듣고 집으로 돌아갔어요. 그리고 집에 와서 가방을 보는데 제 스티커 오십 장이나 사라진 거예요. 덤으로 색연필도 사라졌고요. 헐, 이게 뭐야. 도대체 누가. 설마 건도둑? 다음날 전 가장 유력한 용의자인 도둑이를 유심히 지켜보았죠. 그런데
얘들아, 내 인스 구경할래?
헉, 저거 절반 이상이 내가 샀던 스티커잖아. 전 너무 화가 나서 도둑이에게 따졌습니다. 그런데 도둑이는 증거 있냐고 발뺌하는 거였습니다. 전 바로 선생님께 말씀드렸어요. 선생님이 추궁하자 도둑이는 우물쭈물하다가
별땅이 거 맞아요.
라고 시인했고요. 근데 하필이면 그날이 현장 체험학습 날이라 선생님이 바쁘셔서 그런지 도둑이를 별로 안 혼내시더라고요. 전 도둑 맞은 물건을 되돌려받긴 했지만 친하게 지낸 친구가 도둑질했다는 사실이 너무 충격적이고 짜증이 났어요. 그래서 한동안 도둑이를 무시하고 착한 이랑만 다녔습니다. 도둑이도 잘못한 게 있어서인지 눈치 보면서 몸살이더라고요. 그런데
어, 별땅아, 우리 또 같은 반이네. 앞으로 더 친하게 지내자.
오 학년이 되는 올해도 건도둑이랑 같은 반이 돼버린 거예요. 얘가 눈치를 보는 중인지 아직은 그래도 별일은 없는데
오, 떡 메모지 산 거야? 이쁘다. 어디서 샀어?
라면서 자꾸 친한 척하고 들러붙어서 너무 짜증나요. 제 입으로 말하긴 좀 그렇지만 제가 또 반에서 인기가 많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더 그러는 것 같은데 전 진짜 어떻게 해야 할까요?